저는 다니엘서 2장 25절에서 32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누구 간에 쓸왕이꾼 꿈은 하나님의 예언적 경륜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예언적인 경륜이다. 어? 에, 그렇게 제목을 잡았어요. 그러면 25절 말씀을 제가 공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에 아리오기 다니엘을 데리고 급히 왕이 앞에 들어가서 고하되, 내가 사로잡혀온 유다 자수 중에서 한 사람을 얻었나이다. 그가 그 해석을 왕게함께 아시게 하시리다. 라고 했어요. 에, 본문에 나오는 이 아리옥은 누구예요? 너부가네살 왕이 부리는 군대장관입니다. 할렐루야. 어, 아, 너부가네살 왕 밑에 있는 장관, 군대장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군대장관이기 때문에 예, 남유다를 침공해갖고 예루살렘에서 잡아온 이 다니엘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예, 그런데 박수와 술객들을 막 점쟁이들을 죽이고 있는데 이 다니엘이 와서 왜 그렇게 왕이 급하시냐 어? 잠깐 시간을 주면 우리가 왕에게 그꿈 꿈을 해석해서 어, 알려드릴 테니까 시간을 좀 달라 이렇게 해가지고 다니엘과 세 친구는 서로 중보 기도를 해 달라 그랬어요. 에? 그래서 중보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밤의 이상 가운데서 능무아렛의 왕의 꾼 꿈을 그대로 다 이상으로 받아 버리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어요. 할렐루야. 에? 그리고 그 해석까지도 다 줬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를 왕 앞으로 인도해 달라 이렇게 했을 때 아리오기 아리오기 장관이 다니엘과 그 친구들을 데리고 왕 앞에 가 가지고 내가 잡아온 포로인데 이 포로가 왕에게 해석을 가르쳐 줄 것입니다라고 어 말을 하는 장면이에요. 할렐루야. 그랬을 때 26절에 느부가네살 왕이 대답하여 벨드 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얻은 꿈과 그 해석을 내가 능이 되게 알게 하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그럴 때, 다니엘이 왕 앞에 대답하여 가로대. 왕의 부르신바 은밀한 것은 박사나 술객이나 박수나 점장이가 능히 왕께 볼수 없으대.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실 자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가 능과 했을 왕에게 후일에 대기를 알게 하셨나이다. 왕의 꿈, 꿈, 곧 왕이 침상에서 뇌속으로 받은 이상은 이러하니이다. 왕이 침상에서 나아가서 장례일을 생각하실 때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가 장례일을 왕에게 알게 하셨사오며 내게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면 내 지혜가 다른 인생보다 나은 것이 아니라 오직 그 해석을 왕에게 알려서 왕의 마음으로 생각하던 것을 왕으로 알게 하려 하십니다라고 했어요. 네. 아멘. 네. 그러므로 우리의 미래는 박사나 술객이나 박수나 점장이가 능히 우리의 우리의 미래를 볼 수가 없다고 말이야. 오직 하나님만이 후일에 될 일을 우리들에게 알게 하신다. 28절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네. 그러니까 성경에 이렇게 기록이 돼 있죠? 음. 그러니까 성경을 우리는 믿어야 돼요. 우리의 이성을 믿어야 돼요. 네. <laughs> 성경을 믿어야 될 줄은 믿습니다. 예. 네? 네. 네. 그러니까 어, 세상의 점쟁이들이 말하고 어, 이 박수들이나 박사들이 말하는 것들은 뭐예요? 어? 어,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어? 에, 뭐, 인생에 삼재팔란이 끼었다, 이러지요? 삼재팔란이 꼈으면 삼재재앙이 온다는 게, 세 가지 재앙이 온다는 거예요 어, 그 연속기간에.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재앙을 반드시 받는 게 아니다, 그 말이요. 그 재앙을 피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 어 얼마든지, 어? 올바른 삶을 살면 재앙이 우리에게 닥치지 않냐고 재앙이 없어져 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어, 어, 미래가 정확하지가 않다, 그 말이요. 어? 예. 그러나 하나님이 한번 하시겠다면 반드시 그렇게 하신다, 그말이야 어? 예, 하나님은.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 우리의 미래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지, 점쟁이나 박수나 박사나 술객들이 그렇게 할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 말이요. 됐습니까? 예. 예, 여기 박사라고 하는 것은 지식인들을 뜻해요. 예? 술객이라고 하는 것은 돌아다니면서 정보를 얻는 자, 돌아다니면서 정보를 얻는 자요. 예 그리고 속삭이거리는 자, 살짝이 속으로 저 사또는 어떠십니까? 뭐 이렇게 살짝이 얘기하는 거요. 예? 예, 그렇게 얘기하는 거에요. 그게 이제 술객이요. 박수는 박수무당이고 점쟁이는 점장이에요. 예? 예, 무당이에요. 예? 그래서 이런, 이런 사람들은 능히 후일을 우리에게 알수 있게 하는 사람들이 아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모든 삶을 다 알고 계시고, 우리의 미래도 주관하시는 분이시다. 음. 그러므로 우리가 후일, 내 인생의 삶의 후일에 일어나, 일어날 일을 알고자 하면, 하나님이 그것을 여러분들에게 꿈으로 알게, 알게 해주신다. 그 말이요. 환상이나 이상이나 꿈이나 이런 것으로 여러분 삶에 알게 해주신다고말이야요 그러니까 가장 낮은 단계가 뭐예요? 꿈꾸는 단계가 가장 낮은 단계가 꿈으로 하나님이 우리의 미래를 가르쳐 주세요. 그 다음에 환상을 보여주세요. 그 다음에 이상을 보여주시고 그 다음에 성경에 기록된 분명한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접 말씀해주세요. 그래서 이게 점점점점점점 확장되어져가고 점점점점점점 높아져가요. 영성이 높아져가요. 그래서 영성이 높은 사람들은 직접 들어요. 그러나 영성이 낮은 사람은 사람이 무관이 여겨도 하나님은 사람의 귀를 여시고 인치듯이 교육을 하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어찌하든지 하나님 믿는 자녀들에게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귀를 여시고 꿈으로 음성을 가르쳐 주신다, 그얘기예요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미래를 알고자 하면, 간절히 주여 내 미래에 대해서 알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어, 간절히 기도를 해요. 기도하고, 찬양하고, 어, 그리고 밤에 콱 잠을 자면, 하나님이 꿈을 꾸게 해주시는 놀라운 역사에 일어나요. 아멘? 여러분들이 잠을 잠자리에 누워가지고찬송을 흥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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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주세요. 무 그 밤에 반드시 꿈을 꾸게 돼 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꿈은 우리가 미래를 알고자 할 때, 에, 우리는 우리 미래가 영혼이 잘 될지, 법사가 잘 될지, 강건해질지, 영혼이 안 될지, 법사가 안 될지, 안 강건해질지, 이거 모른단 말이야. 에? 집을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 팔아야 될지, 어? 뭐안 팔아야 될지, 이런 걸 전혀 모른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미래를 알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그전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그 밤에 나타나셔서 은밀하게 말씀을 해주신다, 그 말이지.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야. 그래서 점쟁이나 박수나 박사나 술객이나 이런 걸 찾아갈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이 다 주시기 때문에 예언적인 꿈을 주시기 때문에 29절에 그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33장 14절부터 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음, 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꿈을 꾸게 해주시다 말이야. 어떤 어려운 일이 딱 닥쳐올 것 같다면 하나님 꿈으로 딱 가르쳐줘요. 그래서 어려운 일들이 우리 삶에 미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어. 음, 음. 사람은 무관에게도 하나님은 한번 말씀하시고 다시 말씀하시되 사람의 귀를 여시고 예 치듯이 교훈하시나니 사람이 그 귀를 버리게 하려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어, 성경 말씀대로 안 살고 귀를 버리면서 살면 꿈을 꾸게 해주신다니까. 너귀버리지 마라. 잠꿰버리지 마라. 그럼 또 큰일 나. 이렇게 <laughs> 꿈을 꾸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내가 꿈을 꾸면 끼를 뿌리지 않았나 하나님 믿는 때 끼를 뿌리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꿈을 딱 생각하면 꿈이 착해석이 되는 거 말이야. 네? 또 우리가 인생이 삶을 살면서 교만하게 행할 때 네? 교만을 막으려 하려 하시, 막으려 하심이 돼요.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가 교만할 때 하나님은 그 교만을 막기 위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음을 꾸게 해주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 어저께 저녁에. 어제 가지고 그제 저녁에 꿈을 꿨는데, 내가 높은 산에 올라갔어요. 근데 높은 산에 뭐가 있냐면, 바위가 큰 반석들이 막 이렇게 막서러게놓여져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그 꼭대기에 올라가서 바위 꼭대기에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그 바위 사이를 이렇게 들여다봤더니, 이렇게 기둥만 친 툭, 이렇게 퉁퉁한 <laughs> 그런 목색 뱀이 거기가 한 마리가 딱 있더라고. <laughs> 나도 모르게 <그냥> 깜짝 놀랐어요. <laughs> 어떻게 눌려갖고 죽여버렸어요. 눌려갖고 죽여가지고 칼로 땅땅 쳤어요. 한 30cm 정도 되도록 어? 어. 땅땅 쳤어요. 쳐가지고 배 속에 있는 거싹 뽑아내버리고 어? 그리고 껍질 쫙 벗겨갖고 딱 물로 씻고놨더니 그냥. 닭고기 하얀 거처럼 그냥 그렇게 맛있게 보여. <목소리> 응. 그래도 나는 직접 잡은 사람이니까 징그럽잖아. 그래서 나안 먹고 다른 사람 다 주고 하나만 가지고 이제 집으로 갔어요. 그랬더니 그거를 갖다가 무언지도 모르고 칼로 막 탕탕 쳐가지고 한 입씩 들어갈 수 있도록 쳐가지고 그걸 막 양념을 다 시게 해가지고 그걸 갖다가 찰 구웠어요. 구워가지고 딱 갖다 놨는데 아이들 갖다주니까 어른들은 안 먹어 뭐 이상한 건지 알고 안 먹는데 아이들이 먹는데 다 너무 너무 맛있게 먹는 거야 근데 아줌마들이 거기서 보고 있다가 또 그걸 막 먹는 거야 그래서 나도 가서 먹어야지 그래서 너무 맛있게 먹기 때문에 가서 먹어봤더니 진짜 맛있더라고 진짜 맛있더라고 그러니까 음 적과 꿀이 그러는 땅에 들어갈 때에 어 가난 질족 속이 그곳에 있는데 그들은 기골이 장대한데 요수와 갈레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얘기했어요? 그들은 너희의 밥이라 그들은 너희의 밥이라 가난한 질적성은 우리의 밥이야 가난한 질적성은 일곱 가지 죄성을 뜻하는데 가난한 질적성은 일곱 가지 그 죄성은 우리의 밥이다 그 말이야. 믿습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밥이니 우리가 그것을 다 먹고 소화를 시켜버려야 되는 거야 아멘 예, 그래야 그게 이기는 것이 되는 거요. 어, 예, 소화를 탁 시켜버려요. 하려면, 그래서, 아이고, 먹어봤더니 너무너무 맛있는 거야. 너무 늦게 먹은 것이 한이 되는 거야. <laughs> 애들이 막 먹다가 막풀려놨서 밑에다가 막. 어, 근데, 뭐, 아주머니들이 와가지고 막 그것까지 다 집어먹는 거야. 너무 맛있으니까. 어, 그러니까, 죄성을 우리가 먹어버리고 소화시켜버리면, 우리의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해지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있어요. 근데 죄성을 소화시키지 못하고, 입에 불고 있다가 그것을 뱉으면 어떻게 돼요? 죄성이 입으로 나오는 거예요. 시기, 질투, 음란태만 거짓, 어, 오만, 막, 자만, 이런 것들이 막 입에서 뛰어 나올 때, 사람들이 아, 손가락질 하는 거예요. 아, 아, 저 사람 봐라, 저 사람 봐라, 저 사람 봐라. 이렇게 손가락질을 하게 되는 거예요. 믿습니까? 입에 불고 있지 말고, 혐의 때 갖추고 있지 말고, 그것을 확 씹어서 먹어서 다 소화를 시켜가지고 바깥으로 확내 보내버리면, 할렐루야. 그 죄성이 사라져버린단 다 말이야. 응? 어? 어. 그러니까 남들이 여러분들에게 나쁜 말을 했으면 나쁜 말을 확 받아먹고 확 소화를 시켜버리는 거야. 할렐루야. 그러면 여러분에게서 모든 저주가 끝나버리고 그리고 천국만이 여러분 삶에 탁 호의를 하면서 주님의 큰 능이 오른손이 여러분 인도해주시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일어난다고 말입니다. 할렐루야? 알아들으셨죠 그러므로 죄성을, 예수 믿는 사람은 죄성을 피할 필요가 없어. 마쁘닥들력 가지고 잡아갖고, 그걸 그냥 요리를 해서 그냥 먹어버려야 소화시켜버려야 돼. 할렐루야? 아멘? 예, 네, 소화시켜버려야 돼. 그러면, 어, 영적 권능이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교만할 때, 하나님은 꿈을 꾸게 했어요. 또, 혼적으로 사람이 뭔, 혼적으로 뭘 행할 때, 영적으로 행해야 되는데, 혼적으로 내 생각대로 뭔 일을 행하면, 반드시 영혼이 안 되고, 범사가 안 되고, 안 건강하게 되어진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혼적으로 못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꿈을 꾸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요네 가지 꿈 해석의 능얘기에요 그러니까 예. 처음에, 처음에는 꾀부리는 거그 다음에 교만을 막는 으거또 혼적으로 하는 거그 다음에 마지막에 뭐요? 생명의 가래 멸망치 않게 하는 거내 어? 생명, 영적인 생명이 내가 잘못 행함으로 영적인 생명까지 멸망당하는 거아닌가 요런 걸딱 생각하면서 꿈, 꿈을 꿈 해석을 딱 해보려고 하면 꿈이 쫘라라라라라라라 해석이 되어지는 거예요 아멘? 예, 이걸 어디서 배웠어? 내가 예 목사님한테 배웠어요. 우리 스승 목사님이 예 목사님이 가르쳐 줬어요. 근데그 밑에 있는 많은 목사님들이 꿈을 해석을 못 해. 나는 그때 세미나에 가서 그 해석의 능력을 받았는데. 그래 가지고 자기네들이 꾼 꿈을 나한테 물어봐. 목사님들이 꿈꿈을 나한테 물어봐. 아나예 목사님한테 다 배운 건데, 아직까지 목사님 그거 터득을 못 하셨어요? 어? <laughs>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 어, 그럼, 언제 가르쳐 줬지요? <laughs> 이렇게. 여러분들은 그런 분 되지 마시고, 김영기 목사 밑에 있으면, 여기 행복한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시면, 다꿈 정도는 해석을 할수 있어야 돼. 할렐루야? 네, 꿈을 해석을 해야 예언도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환상과 이상도 해석을 할수 있어요. 아멘! 음. 예. 그래서, 어, 이 꿈의 속에 네 가지 방법을 꼭 잊지 마시고, 요 어, 여기서 33장, 14절부터 있는 말씀을 암송이에요. 응? 암송하고 꿈만 꿨다면 거기에 딱 한번 해봐. 적용을 해봐. 응? 그리고 남들이 꿈 얘기를 하면, 성령님 도와주세요. 그리고 성령님을 의지하고 꿈 얘기해보세요. 그리고 싹 들으면, 얘기할 때 뭐다, 뭐다, 뭐다 다다다 가르쳐줘. 응? 어, 꿈이 뭐다? 저, 뭐, 뭐다, 뭐다? 이게 잠깐 가르쳐 준단 말이야. 할렐루야? 응. 어. 그러니까, 제가, 저, 어? 어저께, 그저께 꾼 꿈이 산꼭대기단 말이야. 바위단 말이야. 산은 천국을 뜻한단 말이야. 산은 바위는 예수님을 뜻한단 말이야. 예수님을 이렇게 증거한다고 하면서, 뭐, 뭐를 가지고 있었어? 그랑페 18년이나 되는 뱀 18년 됐대 18년 된 뱀을 가지고 있었던 거야 내가 응? 응. 그래서 뭔가 보니까 산 꼭대기잖아 꼭대기니까 높잖아 높은 건 뭐야 교만을 뜻하잖아 응? 응. 그러니까 나 자신도 모르게 영적으로 높다 이런 어떤 교만이 내 속에 있었던 거지 응? 영적으로 높다는 어떤 교만이 내 속에 있었어 그것 때문에 내가 내 쓴뿌리를 이기지를 못하는 거야요내 트라우마를 이기지 영적인 이 트라우마를 이기지를 못하는 거예요 응? 왜 아버지께서는 말씀을 그렇게 높게 주셔놓고 왜내 어? 어? 사역과 삶은 이렇습니까 내가 아무리 얘기해도 이 영적인 교만을 깨트리기 전에는 하나님이 역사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밤에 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걸 가르쳐주신 거지 할렐루야 어, 이제 그 교만을 다 잡아 먹어버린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제가 깨달았어요. 이제 대통령한테도 통찰력을 주는 것을 이제 조금 절제를 해야 되겠다. 국회의원들에게도 통찰력을 주는 것을 좀 절제를 해야 되겠다. 어, 사업가들한테도 통찰력을 주는 것을 좀 절제를 해야 되겠다. 요거 생각했어요. 응? 예. 그런 거 생각했어요. 에? 에? 그들이 원하지도 않는데 내가 먼저 주냐 말이야? 왜 먼저 주냐 말이야? 원하면 줘야 되는데 내가 먼저 잘난 체하고 내가 먼저 주고 있더라고. 그래서 많은 이 나라의 문제들이 그런 식으로 해서 해석이 서해 해결이 되어지고 국회의원도 여기 국회의원도 이렇게딱 보는데 이수 떨어졌어, 두번 떨어졌어. 어, 우리 교회 와서 다 기도받고 갔어요. 어? 어, 이번에 세 번째 떨어지는 거야. 근데 이번, 이번에도 전략공천을 했어. 그래가지고 이제 떨어지면 상수를 떨어지는 거야. <laughs> 어, 여론으로, 전국으로 다지는 거야. 어, 그래서 불쌍하더라고. 그래서 이번 만큼 한번 도와줘야 되겠다 딱 생각하고 당신이 여론에 지고 있는 줄 아시오? 응? 응. 그랬더니 그래요? 이렇게 놀랬더라고. 어제 전국 뉴스에 나왔는데, 응, 응. 어떻게 성공하는지 아시죠? 두 번째 떨어질 때, 용의 꼬리가 있는데, 머리는 큰데 꼬리가 쫙, 갑자기 쫙, 잘아지니까 당신이 처음에 이기지만 나중에 진다고 내가 분명히 말했죠? 근데 처음에 이기다가 나중에 졌죠? 어, 진짜 맞, 맞거든. 응, 어, 어. 이번에도 당신 똑같이 그렇게 칩니다. 내가 이렇게 지 어떻게 하면 이깁니다. 얘기했지. 가르쳐 줬어. 어, 그랬더니, 그렇게 했어. 그래가지고, 이번엔 됐어요, 장관이. 어. 근데 이게, 내가 그런 걸딱 하면서, 깨달은 것이 뭐냐면, 아, 저 사람이 뭘 하지도 않는데, 왜 내가 이걸 줬지? 이게 교만하냐? 교만이더라고. 어, 어. 그래서, 아주 전실하게 깨달았어요. <laughs> 전실하게 깨달았어요. 네. 그래서 아 이제는 어, 이제는 원하지 않으면 주지 말아야 되겠구나 어? 괜히 잘난척가지 말아야 되겠구나 어? 이게 잘난척이야, 교만이야. 그걸 많이 생각하고 있었거든. 근데 그 꿈을 딱 꾸게 된 거야. 어? 네. 그 꿈을 딱 꾸게 돼서 어, 그걸 깨닫게 된 거죠. 할렐루야. 네? 그리고 이제 그걸 깨닫고 나서 두 번째 꿈을 꾸는데. 어, 그, 큰, 연과 그 같은 천이 있는데, 요, 바, 이, 저, 이방장 하나만은 천이 있는데, 어, 어, 어 거기다가 뭐라고 써졌어? 희망이라고 써졌어, 희망이라고. 희망이라고 써졌어. 그래가지고, 곡상이 올라가고 슉, 날리면 연같이 흉, 바람을 타고 날아가. 어, 막두 개, 세 개, 막, 막 날리니까, 이게 흉, 날아가, 흉, 날아가, 흉. 나는 <laughs> 또 이런 게는야나막 하늘로 비막 날아가는 거야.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줄 알고 바람을 피해서 이렇게 누워 있는데 그 희망 하나가 샤악 날아와 갖고 나는 딱덮더라고나딱덮어 아, <laughs> 그래서 봤더니 어 내가 날린 건데 희망이네. 오이 어? 어? 좋은 게 어찌 이 바람도 센데 다시 나한테로 또날아왔지어희그희한하네 그리고 다시 또 북쪽으로 또 날렸지. 그리고 또 하나 있는 거또 북쪽으로 또 이렇게 날리고 우리가 샤악. 날아가는 거야. 예? 예. 그래서 야, 참 꿈도 참 기가 막히다. 그렇지? 이런 꿈을 다 꾸냐 예? 예. 오늘 아침에도 이제 꿈을 또 꾸는데 교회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어? 교회 예배를 드는데 리 사람들이 마스크 사는 것처럼 줄을쫙써갖고 들어가는 거야. 근데 저쪽에 교회가 있는데 내가 이쪽에 있는데. 사람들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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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늘어나더니 내 앞에까지 막 사람들이 막줄줄줄줄서 있어. <laughs> 그렇게 많이 들어갔어서 야 성전은 좁은데 이거 이렇게 많은 사람이 다 들어갈 수 있을까? 어? 그런 생각을 하면서 꿈을 깼어요. 또 오늘 아침에 또 어, 오늘 아침에 꿈 꿈이 아주 생생하게 그런 꿈을 꿨네요. 응? 아야 진짜 뭐막 사람이 막 줄을 섰더라고 막 마스크 사는 것처럼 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꿈을 꾸게 해주세요 응? 응. 예수 믿고 주님을 사랑해야 돼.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이 느부갓네살 왕이 내 정치가 장래 어떻게 될 것인가? 어? 내 정치가 장래 어떻게 될 것인가? 장래 일을 알고자 할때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에게 꿈을 줬어. 뇌 속으로 줬어. 근데 무슨 꿈을 꿨는지를 모르는 거야. 어? 무슨 꿈을 꾸었는지 몰라. 그래서 박사나 술객이나점쟁이나 이런 박수나 이런 사람들을 들어오게 해가지고 내 꿈을 해석해라. 그 왕이여, 꿈을 얘기하소서. 그러니까 내뇌 속에 있어. 내가 말하면 니네들이 아무렇게나 해석해갖고 가짜 해석을 주려고 그러지. 그러니까 내뇌 속에 있는 꿈까지 다 꺼내갖고 말을 해. 그러니까 아무도 안 된다는 거야 어? 그걸 신들의 신들도 해석하기가 어렵게 싸운다. 그러니까 전부 다 쪼개서 죽여라. 다.